<laughs> 아, 핸드폰 다 지워야겠네, 용량을. 아이씨, 너무 지워놨네. 다시 안 들어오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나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지금 이번에는 그 핸드폰 용량이 없어가지고. 어머, 죄송해요. 좀 다시 돌아와 주세요. 우리 어차피 그 전화들하고 토크하다 말고 인사도 못하고 끝나서, 아니, 이거 지금 그 배터리, 이거 뭐지? 배터리 뒤에다 이렇게 대놨는데, 노트북 해가지고, 그래가지고요. 이제 오늘 갑자기 급으로 해가지고 핸드폰이 용량이 딸려서 꺼졌대. 용량이 딸려서. 인터넷이 아니고 용량이 딸려가지고. <laughs> 아니, 이제 뭐, 아니, 내가 뭐 하고 싶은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왜? 아니, 이제 핸드폰에 용량이 없대. 그 아이폰 11 넘어가야 되나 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지금 진짜 이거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지금 나 이러고 있는 거 CCTV를 찍어봐야 돼. 이거 CCTV 봐야 돼. 이거는 진짜 CCTV 더 웃길 것 같아. 차라리 그냥 CCTV 달고 여기서 하루 종일 있을까 봐. 아, 뭐, 주주상궁은 뭐 한 번에 제대로 되는 게 없어. 1회부터 그랬어, 1회부터. 어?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보조 배터리 있는데 선이 없는 거야, 또 선이. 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아니, 집에 가면서 토크하고 싶어도 위험하니까. 어? 안녕하세요. 양동 오빠인가? 아, 방폭이 지금 3번 된 거죠. 이 정도면은 솔직히 나 떠나도 돼. 인정, 인정. 떠나도 돼, 떠나도 돼. 아, 아니 이게 지금 그 뭐지? 용량이 딸려가지고, 이번에 용량이 딸려가지고 이제 꺼진 거야. 두 번째 또, 첫 번째는 인터넷이 불안해가지고 꺼지고, 그 두 번째는 그냥 꺼지고, 세 번째 용량이 없다는 거야. 그래갖고 지금 영상 다 지웠어요. 그래갖고 이번에 나갈 것도 지워진지 않았나 몰라. 급해가지고 막 지우고, 어플 지우고, 막 연락처 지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용량이 좀 살아났네. 근데 또 갑자기 끝나면 나도 몰라요. 네, 안녕하세요. 류류류류류님. 그래도 다시 26명은 꼭 들어오네. 이게 딱 26명은 들어오더라고, 이게. 나갔다가도 다시 들어오네. 네. 감사합니다, 신어신님. 잘하고 있다고 하시옵니다.
아, 인품 보고 구독, 좋아요 또 감사합니다. 네. 근데 잘 원하는 대로 안 돼요. 이게 뭐 오늘 계속, 아니 저는 또 열심히 한번 살아보려고 또 오늘 급으로 우리 전화들 9시 이후로 집에서 우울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제가 이제 대신해서 이렇게 즐거운 음악을 들려주시면서 주면서 이렇게 좀 파이팅 좀 해주려고 내 에너지를 팍팍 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꺼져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어디서 레슨하세요? 아, 여기 마포요, 마포. 마포. 작업실, 작업실. 아, 스트레스 먹방한다고요? 아, 살 너무 쪄가지고 사람들이 절 못 알아봐요, 지금. 많이 놀림당하고 태어나서 돼지 소리 처음 들어봤고. <laughs> 아, 이러다가 개미 선배보단 덩치 더 커지면 진짜 이거 안 되는, 스모 선수 같으면 안 되는데. 핑계 대지 말고 그냥 먹자. 아니 근데 내가, 아니 이거 주문하고 싶은데 어떻게 주문해요? 핸드폰으로 지금 이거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나 핸드폰 한 개밖에 없는데. <laughs> 아, 개미야키 선배님하고 어떻게 사겨요? 개미랑 어떻게 사랑을 해요, 여러분? 어디다 뽀뽀해요? 개미는 어디다 뽀뽀해야 돼요? 개미 똥구멍 해야 되나? <laughs> 아니 어디다 해요? 어디다 사랑을 해야 되는데. 방 깊은 마포종점. 그 제자 집에 갔어요. 지금 제가 어떻게 방송하고 있냐면 여기 지금 보조 배터리를 뒤에다 붙여놓고 지금 여기 노트북, 아니 근데 여러분 지금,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지금 그 우리 관계자님 보고 있으면 지금 아까 방폭됐던 방들 좀 이렇게 비공개 좀 해주세요. 비공개 좀 해주세요. 아니 읽는 불량배님 그 연세 삽입만 아니에요? 자꾸 아이디 바꿔. 나 아이디 바꾸면 잘 못 알아보니까 옛날에 뭐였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한 번씩. 네 안녕하세요. 네 웰컴. 죄송해요. 방폭이 3번 됐는데도 이 우리 찐 구독자님들은 계시네. 그 우리 이렇게 모인 김에 좀 얘기 좀 나눠봐요. 대체 주주상궁 어떻게 해야지 떡상이고 무슨 개상이고 하나요? 방폭의 달인. 아, 지금 뭐 할 게 너무 많은데 지금 핸드폰 용량도 없어 이제. 어떻게 핸드폰 용량도 없어 이제. Hi hi 어서 들어오세요. 다 늦게 들어오시네. 아, 개미 선배는 너무 이제 선배 이미지 강하다 보니까 이제 좀 어렵고, 예, 제가 좀 그래요.
킹클럽 몰카에 동참해서. 아, 몰카요? 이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키가 170. 여자한테 170, 남자한테 165. 어때요? 나도 포켓거리고 싶다. 아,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용량이 없어갖고. 음? 아, 희진 언니구나. 아, 나는 또, 나 타이어 펑크나고 어제 과태료 물은 거를 어떻게 안 했네. 깜짝 놀랐네. 아우, 내가 어디 공지에 있는 줄 알았네. 아, 배고파. 저 진짜 아침 11시 밥 먹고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진짜로. 아, 먹방해? 아니, 내가 저기 뭐야, 계좌로 싸줄게. <laughs> 아, 이게 핸드폰 방송하는데 어떻게 시켜? 어제 저기 뭐야, 다이어트 첫날부터 샐러드, 저기 야채 곱창, 순대 야채 곱창에다가 어제 맥주 2개 깠지. 아, 배고프네. 근데 지금 이거 용량이 또 없어가지고 또 꺼질 것 같아. 밥 시켜서 밥 딱 왔는데 이제 뭐야, 젓가락 딱 깠는데 용량 없어 또 방폭. 지금 몇 개 지웠는데 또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않다고 떠. 미치겠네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해 이거. <laughs> 곱창도 잘못 주문했어. 2인분 시켰는데 3인분 시켰어. 이거 화질이 있어요? 왜 화질이 안 좋아요? 아니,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않대. 아, 이거 무슨, 이게 쉽지가 않네요. 유튜버의 길이, 이게 유린이의 길이 엄청나게 험난하네요, 이게. 그러니까 방송이 원활하지 않아. 난 지금 원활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왜 방송이 원활하지 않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니, 다 렉이 있어요? 아니, 인터넷 지금 나 내 건데? 내 거 쓰고 있는데? 왜 인터넷이 왜 문제지 또? 아, 저거도 사야 됐나 봐. <laughs> 아, 모자이크처럼 보여요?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저 핸드폰 사양, 아, 저 핸드폰 아이폰 X인데? 어떡하죠? <laughs> 그냥 해라. 이제 전화들도 지쳤어. 아, 야, 그냥 해라. 이제 그만하고 그냥 해라. 아니, 이거 지금 아이폰 X면 최신 아닌가요? 카메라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안 돼요. 카메라 이거 하는 거 없는데? 아니, 10, 10, 1080, 아니, 108. 아니, 나는 지금 꺼야 되는데 왜 늘어나는 거지? 아니, 원래는 언니 80명째 들어왔어. 지금 오늘 급으로 했는데 이거 많이 들어온 거야. 아니, 그래서 지금 현상이 지금 느리고 끊기고 화질 모자이크고 아주 그냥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지금. 여러분들이 1080으로 설정하고 보셔야 돼요, 화면을. 저는 지금 1080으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바본 줄 아십니까? 1080으로 바꾸세요, 풀 화면으로. 그러면은 지금 잡티까지 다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왜 자꾸 안 된다고 저한테 핑계를 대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우. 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한결아. 매니저, 매니저. 나 아까 방폭된 방 좀 비공개해. 어? 이거 봐요. 여러분들 지금 다 괜찮다잖아요. 예.